지금부터 경리나라 기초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경리나라의 매출 매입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리나라의 매출 매입 메뉴는 우리 회사의 매출 매입 자료를 보여주고 지출결의서를 관리하고 보고서로 집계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이번 강의에서 살펴볼 내용을 크게 나눠본다면 매출 매입 관리, 지출결의서 관리, 보고서입니다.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매출 매입 메뉴의 메뉴 구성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사의 각종 매출 자료를 볼 수 있는 매출 관리, 에스엔에스 매출을 확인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 매출 관리, 각종 매입 자료가 모여있는 매입 관리, 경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지출결의서들이 모여있는 지출결의서 관리, 수집된 자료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매출 매입 보고서로 나뉘어져 있고, 추가로 관리자만 볼 수 있는 메뉴로 사용자의 조회 권한을 설정하는 관리자 메뉴가 있습니다. 먼저 매출관리 메뉴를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관리 메뉴의 매출 세금계산서 메뉴는 경리나라에서 자동으로 수집해온 홈택스의 세금계산서 자료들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잠깐 화면에 있는 매출 금액을 보고서에 반영하기 위해서는 꼭 설정해야 할 거래처와 용도, 프로젝트 현장이 있습니다. 거래처명은 수집한 자료의 사업자 번호 기준으로 표시됩니다. 용도란이 비어있는 경우 빈 공간을 클릭 후 저장된 용도를 지정해줍니다. 프로젝트 현장 관리를 하는 사업장의 경우 매출 매입 화면에서 프로젝트 현장명을 지정해 주어야 각종 보고서에서 현장별 매출 매입 집계가 가능합니다. 만약 보기 항목에서 거래처나 용도가 보이지 않는 경우는 화면 오른쪽 상단의 기능 버튼을 선택, 항목 설정을 선택하시어 보기 설정에서 필요한 항목들을 추가하시면 화면에 선택한 항목이 활성화됩니다. 또한 화면 왼쪽 상단의 필터 값을 조정하여 필요한 세금계산서를 종류별로 확인할 수 있고, 자동증빙센터에서 조회하지 못한 자료가 있다면 오른쪽 상단의 자료 수집 버튼을 눌러 원하는 기간을 설정하여 자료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자료를 수기로 입력하고자 하신다면 수기 등록 버튼을 눌러 건별로 종이 세금계산서를 등록하거나 다량의 세금계산서를 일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종이 세금계산서 등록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종이세금계산서 등록을 누릅니다. 공급받는 자의 상호 부분의 거래처를 입력해줍니다. 반드시 저장된 거래처를 입력하셔야 종이세금계산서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장된 거래처가 없다면 거래처 추가를 눌러 거래처 정보를 입력하고 저장해줍니다. 여기서 거래처 정보는 사업자 번호가 없이도 저장이 가능합니다. 과세 종류를 지정합니다. 작성일자를 확인 후 내용을 작성합니다. 추가로 지정할 부분이 없는지 확인 후 저장을 눌러 완료합니다. 경리나라 화면에서 수기로 등록한 자료는 금액이 녹색으로 표시됩니다. 매출세금계산서 일괄 등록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출세금계산서 일괄 등록을 누릅니다. 화면 상단의 조건을 확인합니다. 일괄 등록하고자 하는 세금계산서의 종류를 선택합니다. 전자세금계산서의 경우에는 홈택스에서 내려받은 전자세금계산서 목록을 먼저 준비해 주시고 세금계산서 조건을 선택 후 파일 열기를 통하여 업로드하시면 되고, 종이세금계산서의 경우 양식 다운로드 버튼을 통하여 경리나라 양식대로 작성 후 파일 열기를 통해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업로드된 파일의 왼쪽 상단의 상태창에 정상 개수와 오류 개수가 표시되며 오류가 영 개일 때 오른쪽 상단의 저장 버튼을 눌러 저장을 하시면 매출세금계산서 화면에 정상 반영됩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의 변경 버튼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변경 버튼은 일괄 변경과 금액 분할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괄 변경은 화면에서 변경해야 할 사항이 한 개가 아닐 경우 변경할 증빙자료 여러 개를 선택하여 변경, 일괄 변경을 누르고 항목을 작성 후 확인을 눌러 변경해주는 메뉴이고, 금액 분할은 한 장의 세금계산서 안에 용도가 다르거나 프로젝트 현장이 다른 매출인 경우 현장과 용도별로 금액을 분할하여 보고서에 반영시켜 매출 관리가 가능하게 만드는 기능입니다. 금액 분할을 하는 방법은 금액 분할을 할 자료를 선택하고 변경, 금액 분할을 눌러 내용을 입력 후 저장하면 됩니다. 금액 분할한 내역을 화면에서 확인하시려면 세금계산서 오른쪽에 동글 아이콘을 클릭하면 하단에 분할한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출세금계산서 화면에서는 각 매출 자료에 해당되는 수납건을 간편하게 수납 처리하실 수 있는 간편 수납 기능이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 끝에 수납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간편 수납 팝업창이 나오게 되고 왼쪽 위에 기간 필터를 선택하여 해당 매출건에 대한 수납 금액이 입금된 기간을 설정해 줍니다. 조건에 맞는 입금 내역이 확인되면 오른쪽에 수납 버튼을 눌러 간편 수납 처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수납 처리가 된 아이콘은 색이 변하며 수납 처리되었다는 것을 표시합니다. 수납 처리가 다 되면 파란색, 수납 처리할 금액이 남아있다면 초록색으로 표시됩니다. 또한 화면 오른쪽 상단의 검색창을 이용하여 원하는 조건의 자료만 확인하시거나 기능 버튼을 통해 관련 보고서 메뉴로 바로 진입하실 수 있고 화면에 표시된 내용을 엑셀로 다운받으실 수도 있으며 인쇄하기를 통해 화면을 인쇄하거나 지정한 세금계산서만을 인쇄하기도 가능하고 항목 설정 메뉴를 통하여 원하는 항목만 화면에 보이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매출, 카드 제로페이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전체적인 화면 구성은 매출세금계산서와 동일합니다. 매출, 카드 제로페이 화면에서 보이는 매출 자료의 수납 확인은 오른쪽 상단의 입금 내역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카드사, 제로페이 둘 중 증빙 종류를 선택하고 하단 내역의 오른쪽 수납 확인 버튼을 눌러 경리나라 금융 메뉴에 수집되어 온 입금 내역 중 해당 매출건에 해당되는 내역을 찾아 간편 수납 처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매출, 카드 제로페이 자료를 영업보고서에 집계하기 원하시는 경우 거래처명을 입력하여야 해당 매출 금액이 영업보고서에 반영됩니다. 영업보고서에 반영된 모습입니다. 또 반드시 용도를 기재하셔야 손익보고서에서 우리 회사의 매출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용도를 적용하여 손익보고서에 반영된 모습입니다. 만일 자료 수집이 안 된 카드 매출 자료가 있다면 수기 등록이 가능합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의 수기 등록 버튼을 누르시면 카드 매출 등록과 여신금융협회 카드 매출 일괄 등록 방법이 보입니다.
카드 매출 등록은 건별로 원하시는 카드 매출 정보를 등록하시는 방법이고, 여신금융협회 카드 매출 일괄 등록 방법은 여신금융협회에서 내려받은 카드 매출 목록을 일괄로 등록하는 화면으로 파일 열기를 눌러 여신금융협회에서 내려받은 파일을 선택하여 저장하면 경리나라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매출, 카드 제로페이 메뉴에서도 일괄로 변경해야 할 사항이 있다면 변경할 자료 여러 개를 선택하여 변경을 누르고 항목을 작성 후 확인을 눌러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매출 현금영수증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전 메뉴와 동일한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자료 수집 버튼을 통해 기간을 정하여 현금영수증을 수집해 오실 수 있고, 오른쪽 상단의 수기 등록 버튼을 통해서 홈택스에서 내려받은 현금 영수증 매출 내역을 일괄 등록하실 수도 있고, 현금 영수증 목록 오른쪽 끝에 수납 확인 아이콘을 통하여 간편 수납 처리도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거래처명이 공란이라면 입력해 줍니다. 오른쪽 끝에 수납 확인 버튼을 누르고 해당 매출에 해당되는 금액 오른쪽에 수납 버튼을 눌러 완료해 줍니다. 매출, 기타 매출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매출, 기타 매출 메뉴는 다른 매출 메뉴에서 수집이나 등록하지 못하는 매출 자료를 수기로 등록하는 메뉴로 오른쪽 위에 수기 등록 버튼을 눌러 매출 자료를 건별로 등록하는 기타 매출 등록, 다수의 매출 자료를 엑셀로 등록하는 기타 매출 일괄 등록 메뉴를 이용하여 매출 자료 등록이 가능합니다. 먼저 기타 매출을 건별로 등록하시려면 수기 등록에서 기타 매출 등록을 누릅니다. 빨간 별표 항목은 필수로 입력해줍니다. 거래처명을 입력해줍니다. 거래처는 저장된 거래처만 입력이 가능하므로 미리 저장된 거래처가 없다면 하단의 거래처 추가 버튼을 눌러 저장해 주신 뒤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추후에 손익보고서에서 확인을 원하시는 매출 금액이라면 그에 맞는 매출 용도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기타 매출 일괄 등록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기타 매출 일괄 등록을 누릅니다. 양식 다운로드를 눌러 경리나라 엑셀 양식을 다운받으신 후 경리나라 양식에 맞게 엑셀 파일을 작성하고 파일 열기를 통하여 엑셀 일괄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기타 매출 메뉴에서도 거래처명이 표시가 되어 있다면 오른쪽 끝에 수납 확인 버튼으로 간편 수납 처리를 하실 수 있고, 오른쪽 상단의 변경 버튼으로 다수의 매출 자료의 상세 내용을 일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매출, 해외 매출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메뉴는 홈택스에서 수집해온 해외 매출 내역을 보여주는 메뉴로 홈택스 자료 수집 버튼으로 기간을 지정하여 자료를 수집하실 수 있고 수기 등록 버튼을 통해 홈택스에서 수집하지 못하는 자료를 건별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빨간 별표 항목은 필수로 작성해 주시고 보고서에 반영시키시려면 용도나 거래처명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에스엔에스 매출관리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메뉴는 각 에스엔에스 매출 사이트에서 수집해온 매출 자료를 보여주는 메뉴로 다른 매출 메뉴와는 다르게 한 달 단위로 매출 자료를 수집하여 각 에스엔에스 관리자 홈페이지에 부가세 정산 메뉴에서 집계된 매출 금액을 수집 시점 기준으로 이월 육일 이후, 배달앱의 경우 이월 십일 이후에 집계하시면 전월의 각 에스엔에스 매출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메뉴에서도 수집되지 않은 자료는 수기 등록 버튼을 통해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매출 매입 메뉴의 첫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